안녕하세요. 무당이 알고 싶다 무알티비의 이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즘 뜸하셨는데 바쁘셨나요?
네, 조금 바빴어요. 제가 해외 기도도 다녀오고, 기도도 가고, 우리 이제 제갓집도 일도 해주고, 삼재풀이 액마기도 하느냐고 한동안 조금 바빴어요. 그래서 영상을 좀 <laughs> 업로드를 못했습니다.
많이 힘드셨겠어요.
아, 그래도 괜찮습니다. <laughs> 너무 추웠는데 괜찮아요.
그럼 오늘 저희가 가져온 주제는 블라인드 점사인데요.
네.
생년월일만 제공해드리고 선생님께서 느껴지시는 기운이나 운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음, 네. 음, 이분은, 음, 일단은 이분 성격으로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개구장이. 그리고 장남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막내라고 하기도 뭐하고 약간 성격이 있잖아요. 장남은 이렇게 막 좀 딱 보면 아, 쟨 장남은 장남이네 막 이런 성격 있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섞였어. 반만. 책임감도 있고 책임감도 있고 뭔가 개구장이 면도 있고 그리고 또 마음도 여려. 일단은 뭐 나랏밥을 먹는 이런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나랏밥 먹는 사람은 아닌 것 같고 뭐 연예계 어느 쪽에 활동을 종사하고 있는 분 같아. 이 사람 사주도 남다른 <laughs> 사주라. 원래는 외로운 사주인데 그래도 어찌됐든 간에 올해로 봤을 때는 이 사람 몸수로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칠 일이 있다 그러시거든.
탈출.
음, 몸수로, 몸으로 조금 다칠 일이 있다. 그리고 참 열심히 산다. 뭔가 근데 이 사람이 좀 그래. 뭔가 잘 되다가 멈칫하다가 잘 되다가 멈칫하다가 하는 상황들이 몇 번 있었나 봐. 그러니까 뭐 사람이 맨날 잘 나갈 수는 없잖아요. 근데 어쨌든 그런 게 있었는데 팡 터지는, 올해 뭐가 빵 터진다 이렇게 보기엔 조금 힘들어. 여태 왔던 예를 들어 이 사람이 연예인이라 가정하면 지금 이 인기도에서 이 정도 지금 일단은 유지하실 것 같아. 근데 단지 올해는 몸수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건강이 됐든 사고가 됐든 이런 것 쪽으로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몰라 이 집안에도 조금 빌던 부리가 보이거든. 불줄? 뭔가 절에다가 많이 공들인 이런 집안으로 보여져요. 근데 사람은 심성이 참 착하다 그래. 어, 아, 어떻게 보면은 또 순수한 면도 있다 그러시고 장난기 어린 얼굴도 있다 그러시고, 음, 참 착한 아이다. 그러니까 또 사람한테 상처를 잘 받아. 마음이 좀 남자아이 치고는 조금 여린 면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슬픈데 남몰래 많이 울었다 그래.
음,
음, 얘 누구예요? 이분 누구세요?
연예인 맞고요.
네.
원래 가수셨는데 지금은 드라마로 흥행을 하고 계신 분입니다.
음. 누구?
서인국 씨.
음. 빌던 부리가 있는 이분, 이분 내는 진짜 빌던 부리가 불줄로 이렇게 불교적으로 이렇게 뭔가 절에다가 고 이렇게 누가 이렇게 많이 공들이신 할머니가 들어오시거든. 할머니만 그런 건 아니야. 할아버지 쪽에서도 이렇게 빌던 분이 분명히 계셔. 이 사람도 사주팔자가 높거든. 어쨌든 이렇게 직업으로 잘 풀어나가고 있으신 것 같고, 올해 해운년으로는 이 사람이 몸수로 다칠 일이 있다 그래. 그러니까 그 부분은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연애 활동하다가 뭐 차 사고가 됐든 뭐 이렇게 막 이런 거 뭐 하다가 이렇게 다치는 수가 됐든 이런 걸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사람은 인성 참 좋다 그래요. 근데 이 사람 뭔가 투자하고 돈거래하지 말라 그러시거든. 돈거래. 돈거래하면 안 돼요. 이 사람이 어 몰라 빌려줬다가도 달라는 말 아 해야지. 또 겉보기에는 막 이런 사람이 조금 고집도 세 보이고 막 하잖아. 근데 겉보기에는 조금 다른 것 같아. 나는 이 사람 고집 되게 세게 봤거든. 근데 그렇게 고집 센 사람은 사실 아니야. 근데 이렇게 그건 있어. 내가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한 본인만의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자존심은 아니고 이게 자존심도 있는데 왜 앞으로 막 잘 달려가는 사람들 있잖아. 열심히. 근데 악으로 깡으로 가는 게 아니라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뭐 이런 거. 근데 약간 우리 덜 받쳐줬었다 그러는데 이분 어쨌든지 간에 지금 또 이 지금 뭐 지금 나 그거 봤어. 이제 뭐 죽습니다. 그거 하자 그거 했잖아요. 이거 말고 또 하나 무슨 드라마가 또 있을 것 같아. 그게 아마 내년이나 올 후반쯤에 또 나올 게 있을 것 같거든. 그거에 대한 부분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하... 괜찮아요, 이분. 근데 몸수만 조금 건강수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그리고 음, 그래도 긍정적이라, 이 사람이 너무 긍정적이라 다행이야. 자기가 힘든 것도 어떻게든 긍정적으로 이렇게 바, 자꾸 바꿔보려는 사람이고, 어, 자꾸 부정적인 생각이 들으면 자꾸 자기가 더 긍정적이게 변해야지라고 혼자 되게 바, 자신을 세뇌시키듯이 열심히 하려는 그런 게 있어. 그리고 팬들한테 너무 감사해. 첫 번째는 너무 고마워해요. 그거에 대한 팬, 자기 팬들에 대한 내 팬들은 내가 실망시키지 않아야지, 이게 되게 큰 사람 같아. 그래요, 이분은.
그러면은 가수 활동이나 이런 것도 괜찮을까요?
뭐 근데 당분간은 가수 활동을 크게 안 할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이 사람도 그거에 대한 조금 저게 있어. 그 아쉬움. 가수에 대한 아쉬움은 있는데 그래도 가수, 가수도 좋은데 연기도 좋아해. 내가 봤을 때 오십 대 오십 좋아하는 건데 이 사람은 욕심은 있어. 그러니까 저기 저 자리에 앉아있겠지. 고집도 욕심이 있으니까. 근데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근데 이 사람은 하나를 시작하면 하나에 몰빵하는 스타일이야. 양갈래로 다 못해. 내가 연, 이게 예를 들어서 내가 연기를 하면 연기에 몰빵을 해야 되고 노래를 하면 노래에 열, 열, 몰빵을 해야 되는 사람은 멀티가 안 된다 그러잖아. 한 가지에 집중해야지 잘 뭐든지 잘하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보여져요. 어쨌든 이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다 그래. 이대로만 쭉쭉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사고수 말고는 괜찮다는 거죠? 이제 승승장구하게.
네, 그거 말고는 다치는 수, 몸 다치는 수 빼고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음. 그럼 오늘 콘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천상선녀 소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